풍국주정 한번 보겠습니다. 풍국주정은 뭐 황 대표가 얘기한 그 모습에 아주 부합이 되죠. 월봉, 주봉에서 이렇게 틀어졌고요. 그죠? 그 다음에 월봉에서 이렇게 틀어졌고요. 그 다음에 일봉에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틀어지면서 머리를 확 들죠. 그죠? 그리고 저 대추세에서 올라온 이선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죠. 항상 그 주목해야 될 것이 흐름이 흐름이 이 바뀐 그런 자리는 늘 주목해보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풍국주정이 아주 교과서처럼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이천 원, 아, 이만 원 위에까지는 한번 이런 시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계속해서 고점이 이렇게 내려오던 흐름이, 내려오던 흐름이 이제 뭔가 여기 만 오천 원대를 지지하고, 그죠? 지지하고 이제 머리를 들어서려고 하죠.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이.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주봉하고 월봉이 이렇게 형태가 나타나죠. 그래서 여기 이만 원에서 이만 원 초반까지는 이제 만 오천 원에서 두고 이렇게 여기만 안 깨면 되니까, 그죠? 요렇게 파동을 쳐나가고, 요 매물을 이제 소화하면 한 단계 더 나가겠죠. 그죠? 이기지 못하면 한번 밀릴 것 같고요. 그죠? 그러니까 풍국주정도 지금도 관심 대상으로 꾸준히 볼만하죠. 여기를 보게 되면 여기 지지를 하죠. 일봉에서 이렇게, 그죠? 이렇게. 우리 이제 이런 자리를 소위 말해서 지지를 하고, 예, 지지를 하고 살짝 밀렸다가 다시 지지하고 나가는 이런 자리를, 예, 여기를 이제 머리라고 얘기하고, 이제 헤드앤숄더의 기본적인 지지하정의 변형이죠. 그래서 이런 모양을 갖추고 있는 거죠. 여기 낚싯바늘에 걸리면서 뭔가 변화를 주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했죠. 그래서 이만 원대 초반까지, 이 라인까지는 한번 지속적인 관심이 대상이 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얀 박스를 이렇게 치는 것도 어, 파동의 범위가 이제 고가가 이렇게 낮아지다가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변화를 주기 시작한 지점이에요. 그리고 오늘 머리를 드니까 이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